아, 나구나, 오빠, 이게.
자.
되게 좋아.
좋다. 너무 좋다. 좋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김치가 있어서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어. 일로 와. 우선 이렇게 먹자.
아무 얘기도 안 했잖아, 아줌마가.
조금만 움직여.
제가 앞으로 살짝 가볼까요?
아, 앞으로 조그만가 봐요.
네.
됐지?
그러네요. 딱 맞게 됐다.
이건 맞게 돼 있어.
네.
나도 좋은 경험이야.
예, 저도 사실 뭐 이런 크기 트레일링 해본 적이 없어서 돈도 없는데.
그 경험을 받아야지.
바다가 빠졌어.
여기에서 올라가면
하시지 않을까요? 아니, 그 정도는 하셔야죠. 선주인데.
되게 좋다.
쭈꾸미네.
이거 쭈꾸미가 먹는 거 아니야?
지금 이쪽에 바닥에는 쭈꾸미가 있나?
오, 오,
와, 척갑이에요. 와, 조금.
사이즈도 되게 좋다.
되게 좋아.
좋다. 너무 좋다. 오, 야,
오.
얘 쏩니다, 얘.
야, 이게 내
아유.
어, my God.
아, 오늘 청소 또 열심히 해야겠네, 오늘.
완전 쌌다.
갑오징어 있네요?
어, 갑오징어 있네?
있어요.
넌 쭈꾸미인가, 그러면?
아니야, 갑오징어인 것 같아.
아니야, 갑이야, 갑.
어, 아이씨, 쭈꾸미네.
쭈꾸미네, 쭈꾸미.
돼지 갑오징어.
오.
아, 이게 쏘네.
아, 이거 청소하려면 오늘 죽었다, 씨.
아닌 것 같다.
밥이요.
어우, 사이즈 크네.
와, 밥이 좋아, 좋아, 좋아.
예. 사이즈가 잘 넣어야지, 잘 넣어야지.
비날 밑에다 그냥 이렇게 넣으면 안 되나?
어야,
안 쏠 텐데.
어쨌든 뭐.
쭈꾸미 잡히면 갑오징어.
어우, 휘임새 봐, 휘임새.
아,
뭐야?
뭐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거기 있는 쭈꾸미는 밖으로 나갔나 보다.
저 안에 뭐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쟤 오렌지 보라고.
아, 오렌지요? 쭈꾸미네.
쭈꾸미네. 오빠, 얘 쭈꾸미만 먹는 거 아니야?
어이구.
이, 쭈꾸미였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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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크다, 크다.
와, 커요?
이제 커졌어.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오, 예, 좋다. 사이즈 좋다.
크다. 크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쭈꾸미에요?
아, 일어났다.
일어났어? 잘 잤어?
보트가 이제 흡야분되고 이제 다 알아요.
되나?
이 아무,
우와, 크다.
아이고!
와!
<laughs> 먹물 엄청 쏘네.
이놈의 새끼.
태어난 것 같아.
큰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이동해요?
네.
걷어 올릴게요. 회는 진짜 선수인데, 뭐. 진짜 선수지.
이.
김치가 있어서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오빠 이거 진짜 김치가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렇게 해서 김치를. 우와, 진짜 진짜 맛있는 거. 근데 오빠가 담근 김치도 진짜 맛있어.
그것도 시원하지.
시원해가지고.
야, 갑오징어 진짜 사이즈 커졌다.
우와, 갑오징어.
갑오징어 회입니다. 최고!
<laughs> 우와, 바다도 좋고. 내꺼, 내꺼.
오늘 점심은 말이야, 이거.
밑에도 있어? 고구마도 있네.
이거 만났었잖아요. 그랬는데 그날 그물에다 묵고 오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차보이 덕분에 육대가 다 나갔어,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집에서 내 집. 빨리 먹고 싶다. 내가
조금 야채도 잘 나오는 것 같다? 채소도, 그치?
어, 응.
아무 얘기도 안 했던 아줌마가 맛있어요 이러고.
진짜 맛있구나. 일로 와. 오빠 이렇게 먹자.
이거 괜찮아? 예.
행복이지. 와, 맛있다, 오빠.
와.
그래, 나도 조금만.
맛있어?
어르신! 어르신!
우와. 오빠 갑오징어 너무 맛있다. 그래.
이맘때밖에 못 먹는 거니까 많이 먹어.
너무 맛있어. 겁나.
어딨어? 에리야, 그거 내 거야.
<laughs>
<laughs> 정신 없구만.
정신이 없구만.
아, 겁나 맛있어.
음.
우와. 고기 별로 안 넣었는데 벌써 고기 맛이야.
이렇게?
음.
그치?
똠양꿍 같은 소스.
똠양꿍 같은 소스.
근데 이 자체 여기는 소스도 들어있잖아. 그치?
해야겠다.
냄새!